안녕. 이번 시간은 시험 대비 강의 아홉 번째 시간 삼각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함수 그래프는 제목 그대로 삼각함수의 그래프 성질과 그래프에 관련된 문제만 풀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삼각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딱 세 가지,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에 대한 성질만 기억하면 되니까 우리가 그거는 완벽하게 마스터한다 생각하고 출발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사인 함수부터 볼게. 자, y는 사인 x. 자, y는 사인 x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일단 특수각들의 값은 아니까 한번 표시를 해볼게. 사인이 영일 때 얼마였죠? 사인 영은 영이었고요. 사인 파이일 때가 그치 영이었어. 사인 이 파이일 때도 영이었어. 자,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파이 값이 일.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삼 파이일 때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 파이가 한 서클이 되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게 사인 그래프. 그래서 y는 사인 x라는 애를 성질을 살펴보면 정의역은 계속 반복이 되는 거니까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될 거고요. 치역은 지금 그림을 그려봤지만 최대값은 일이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래서 치역은 어떻게 되냐면 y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 사인 함수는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파이까지 이렇게 한 서클이 계속 반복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뭐라 그러냐면 주기가 이 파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그림을 봐봤지만 요 모양이랑 요 모양이랑 어떻게 되고 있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가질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렇게만 기억을 해주면 돼. 사인 함수를 그릴 수 있으면 코사인 함수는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자, 코사인 함수는 얘도 똑같이 영일 때 코사인은 일이지. 사인 함수랑 시작점이 달라지겠지. 파이일 때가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이 파이일 때가 그렇지 다시 일, 코사인 이분의 파이일 때가 영이었고요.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일 때도 영. 그래서 얘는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얘도 이런 곡선이 생겨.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래서 코사인은 주기가 이렇게가 한 서클이겠지. 그래서 주기가 이 파이인 거고 최대 최소도 똑같이 사인과 똑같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고 정의역도 실수 전체 집합인 거고, 그 다음 얘는 y축을 기준으로 양쪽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대칭이 되지. 이렇게 내려오니까. 그래서 y축 대칭이라는 것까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탄젠트 함수 봅시다. y는 탄젠트 x. 자, y는 탄젠트 x라는 탄젠트 그래프는 사인 코사인과 조금 별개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 왜 탄젠트 구십 도의 값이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탄젠트 구십 도는 계속 커져서 우리 값이 없어요. 그리고 그냥 앞에서는 배웠었잖아. 그럼 왜 없는지 모양을 그려보면 알 거야. 탄젠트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요. 탄젠트 영은 영일 테니까 영에다 점 찍으면 돼. 자, 그 다음에 탄젠트 그래프를 알려면 모든 값에 따라서 다 존재하는 게 아니지. 왜냐면 구십 도일 때 값이 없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처음으로 나오는 이분의 파이일 때 값이 존재를 안 해. 그리고 이분의 삼 파이일 때도 값이 존재를 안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이일 때. 그래서 탄젠트는 파이가 주기인 거고, 탄젠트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구십 도에 가까워지는 이분의 파이에 가까워지는 이런 값들을 갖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대칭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 그래서 얘는 주기가 요렇게가 한 서클인 거야. 그래서 파이가 주기가 되는 거고, 치역은 그럼 위로 계속 올라가고 밑으로 계속 내려오니까 실수 전체 집합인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분의 파이에 가까워지고 이분의 삼 파이에 가까워지는 거잖아. 이 가까워지는 선을 점근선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죠? 탄젠트 함수는 점근선일 때는 값을 가질 수 없잖아. 그래서 x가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가 될 수 없어. 그래서 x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가 아닌 실수 전체 집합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탄젠트 함수는 주기가 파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 이렇게 돌고 돌 테니까 그걸 n파이, 근데 첫 번째 점근선이 이분의 파이잖아. 그래서 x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고 이렇게 쓴 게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점을 지나지 않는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탄젠트 함수는 위로 쭉 올라가고 밑으로 쭉 내려가는 요런 모양으로 나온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원점에 대해서 양쪽이 대칭이겠죠? 그래서 원점 대칭까지. 원래 이 그래프 그리는 거는 우리 왜 사분면에서 원 이렇게 원 그려갖고 했던 거 기억하지? 원 그려갖고서는 이렇게 점 다 연결해 봤더니 요런 곡선 모양이 나온다 이렇게 했었잖아. 근데 선생님이 그 설명까지는 안 해. 왜냐면 우리가 다 지금 배운 상태에서 정리하는 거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 기본 그래프 그리는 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러니까 요 내용만 기억하고 혹시 이 그래프가 왜 이렇게 되는지 아직도 모르는 사람은 와서 질문해야 돼. 자, 그럼 이제 그래프 성질들을 봤으니 최대, 최소, 주기 찾는 거를 봅시다. 자, y는 sin x, y는 코사인 x, y는 탄젠트 x는 이건 그냥 기본 형태야. 모든 함수들이 다 평행이동도 시키고 대칭이동도 시키고 이렇게 해서 그것들의 성질들을 배우잖아. 그것처럼 삼각함수도 평행이동할 수 있고요. 대칭이동할 수 있고요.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본 형태가 y는 sin x였다면 걔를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하면 모양이 또 바뀌겠지. 대칭이동, 평행이동하는 원리는 우리 고등수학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야. 자, y는 a sin bx 플러스 c 더하기 d라는 애와 y는 a 코사인 bx 플러스 c 더하기 d 이렇게 꼴로 돼 있는 애들은 사인이나 코사인은 성질이 똑같잖아. 그래서 같이 묶어서 할 거야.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봐볼게. y는 sin x, y는 코사인 x의 최대 최소값이 뭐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했죠. 코사인 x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된다고 했지. 그러면 우리가 사인에다 a를 곱했고요. 코사인에다도 a를 곱하면 당연히 여기다 a를 곱하면 최대 최소 범위가 바뀌지 않을까요? 그리고 거기다 뭘 했어? d를 더했어. 그럼 원리는 똑같다. 우리 사인이나 코사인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다 a 곱하면 여기다도 이렇게 a씩 곱하겠지. 이건 a가 양수라는 조건 하에서 하는 거야. a가 음수일 수도 있잖아. 그래 놓고 거기에다 d를 더했어. 그럼 양변에도 똑같이 d 더하는 거겠지. 그래서 최대 최소는 어떻게 되냐면 사인이나 코사인 앞에 붙어있는 숫자와 뒤에 더해져 있는 숫자를 보는 거야. 이거가 최대 최소가 된다는 거. 그래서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잖아. 선생님은 양수라는 조건으로 푼 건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그때는 그냥 절대값 표시를 하면 돼. 그래서 최대값은 절대값 a 더하기 d라고 쓰시면 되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d. 그래서 기억해줘야 되는 거, 사인이나 코사인 앞에 붙어있는 숫자 절대값 씌워. 그러니까 무조건 양수로 만든다 생각하면 돼. 거기에다 플러스 붙여서 d의 값을 더하면 최대값, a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붙여서 d 더하면 그게 최소값 된다는 거. 자, 주기는 우리가 사인 x나 코사인 x일 때 이 파이였지? 주기는 어디에 영향을 주냐면 x 앞에 곱해진 숫자, x 앞에 곱해진 숫자 요 b 갖고 따질 거예요. 그래서 b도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절대값 b라고 쓰시면 되고요. 사인 코사인의 기본 함수의 주기가 이 파이니까 이 파이를 절대값 b로 나누라는 소리. 요거만 기억해주면 돼요. 자, 그럼 이제 탄젠트. 탄젠트 함수는 계속 위로 올라가고 계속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최대 최소가 있어요, 없어요? 그치, 없어요. 그래서 탄젠트는 최대값도 없고요. 최소값도 없어요. 자, 주기는요. 주기는 얘도 b 쫓아가는 거야. 우리 원래 탄젠트 함수는 파이였지? 음, 파이를 쫓아가면 되는데 x 앞에 곱해진 숫자가 있으면 그걸로 나누면 된다. 꼭 절대값 씌워서 하시면 되는 거. 문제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예제 일 번. 함수 y는 마이너스 이 사인 이분의 파이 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이의 주기랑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네. 자, 그럼 주기부터 보자. 자, p는 x 앞에 곱해진 숫자가 영향을 줍니다. 이게 b라는 소린 거니까. 그러면 원래 사인의 함수의 주기는 이 파이인데 그거를 뭘로 나눠라? 절대값 b로. 절대값 b가 이분의 파이인 거니까. 자, 그럼 파이 파이 약분하시고 뭐가 돼요? 네, 사가 나오겠네. 그럼 p값은 사라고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럼 최대값 large m은 우리 사인 앞에 곱해진 숫자와 뒤에 더해진 숫자 갖고 따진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에 이 더하니까 얼마? 이 더하기 이에서 사 이러고 나오겠네. 최대값 사. 그 다음에 최소값. 최소값은 절대값 씌운 a에다 마이너스 붙이고 그 다음 뒤에 거 더해라. 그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니까 얼마다? 영. 그래서 최소값은 영. 따라서 p 더하기 large M 더하기 small m 그랬으니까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영 해서 답은 얼마? 팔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 다음 이제 예제 이 번을 보면 예제 이 번은 코사인을 평행이동 시킨 건데요. 얘도 똑같아요. 주기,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럼 주기부터 찾읍시다. 코사인도 기본 주기가 얼마라고 그랬어? 코사인의 주기도 이 파이인 거니까 얘를 x 앞에 곱해진 수 마이너스 파이로. 근데 이거 뭐 하라 그랬지? 절대값 씌우라 그랬어. 그럼 파이 파이 없어지니까 뭐가 돼? 주기는 이가 될 거고. 자, 최대값은 코사인 앞에 곱해진 숫자에다 더해진 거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에 플러스 오. 그럼 얼마예요? 삼 더하기 오에서 팔. 최소값 마이너스 삼에다 절대값 씌워서 마이너스 붙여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오에서 이. 따라서 p 더하기 large M 더하기 small m에서 이 더하기 팔 더하기 이에서 십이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다음 예제 삼 번. 예제 삼 번은 탄젠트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주기랑 점근선의 방정식. 자, 주기와 점근선. 탄젠트는 주기가 원래 얼마였어요? 파이였잖아요. 근데 x 앞에 곱해진 숫자가 일이네. 음, 변함없이 파이가 되겠다. 자, 점근선의 방정식 어떻게 됐었지? y는 탄젠트 x의 점근선을 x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고 했잖아. 그럼 평행이동한 것도 책에는 보면 공식 나와 있는데 우리 그거 외우기 힘들잖아. 그냥 똑같아. 탄젠트 뒤에 곱해진 게 뭐라고 써있어? x자리에 들어간 것만 살펴봐. x자리에 들어간 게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지. 그럼 우리 점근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기억하냐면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고 이렇게 기억하면 되지. 무조건 점근선의 방정식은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다 이렇게 기억하고, 탄젠트 x라고 나와있으면 x가 그게 되는 거고 탄젠트 이엑스라고 나와있으면 이엑스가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인 거고, 그렇게 해놓고 x로만 정리를 하면 되잖아. 그러면 평행이동한 점근선의 방정식 따로 외우고 기본 탄젠트 함수의 점근선 외우고 두 개 다 외울 필요 없잖아. 하나만 제대로 외우고 있자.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고 했으니까 x로 정리만 하면 돼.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파이 더하니까 파이. 자, 근데 이 n이라는 건 정수를 얘기하는 거지. 그럼 내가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도 되고 이를 집어넣어도 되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도 되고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되잖아. 그럼 얘를 우리가 어차피 파이 똑같으니까 그냥 n파이라고 퉁쳐서 쓰자. n은 임의의 정수니까 내가 일을 집어넣든 이를 집어넣든 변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n파이 플러스 파이라고 나와 있을 땐 그냥 n파이라고 써도 상관없어. 그럼 주기는 파이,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n파이, 이때에는 정수다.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는 거.
여기까지는 할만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제 사 번. 이제 시험에서는 요런 것들이 나오겠죠. 평행이동 시켰어요. 그랬더니 그래프가 어떻게 된대요? 그랬을 때 에이비씨를 찾으래요. 자, 그럼 평행이동을 먼저 시켜야 되겠죠. y는 사분의 일 사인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라는 애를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을 시켜봅시다. y는 사분의 일 사인 우리가 x 대신에 x 마이너스 삼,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삼 넣는다고 했으니까 평행이동했을 땐 x 앞에 뭔가 곱해져 있으면 걔로 묶으라 그랬으니까 삼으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고요. 원래 있었던 일 써줘야 되겠죠? 어, 요거 이렇게 가로로 먼저 쓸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있었고요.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원래는 y 마이너스 삼인데 넘어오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자, 그럼 사분의 일 사인 삼 엑스 요거 마이너스 구에다가 일 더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나요? 네. 그리고 뒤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y는 사분의 일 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이야. 근데 이게 누구랑 같대요? 사분의 일 사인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c하고 같대요. 그럼 a는 삼이 될 거고요. b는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 c는 일이 된다는 거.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면 삼 더하기 마이너스 팔 더하기 이라니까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 평행이동할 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뭐다? x 앞에 숫자가 곱해져 있으면 그걸로 묶는다는 거. 그냥 이거 삼 엑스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 이러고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중간 함정이 있는 것들에 빠지면 안 돼, 우리는. 그러니까 그 함정을 잘 피해갈 수 있게 조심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예제 오 번. 예제 오 번은 자, 코사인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최소값, 주기, 그리고 지나는 점이 하나 주어져 있어. 그리고 미지수값 찾으래. 그럼 우리가 최소값은 코사인 앞에 곱해진 숫자와 뒤에 더해진 숫자를 본다. 근데 최소값은 곱해진 거에 마이너스 붙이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요게 마이너스 이다라고 이렇게 식 하나 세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주기가 힌트가 주어졌어요. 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p분의 x인데 코사인의 주기는 x 앞에 곱해진 거. 그럼 x 앞에 곱해진 게 뭐가 곱해져 있어? 요게 곱해져 있잖아. 마이너스 p분의 일. 근데 절대값 씌우라고 했으니까 p분의 일이 되겠죠? 그거 분의 코사인 기본이 이 파이니까 이 파이. 그럼 p분의 일 분의 이 파이인데 이게 이 파이가 나왔다는 소리잖아.
그럼 p분의 일이 일이라는 소리겠지. 따라서 p는 얼마? 일 이러고 나오겠네. 자, 그럼 세 번째 이제 지나는 점 나왔어. 우리가 x에다 삼분의 이 파이를 집어넣으라는 소린 거니까 집어넣어 봅시다. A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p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p에다 일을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x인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나요? 플러스 b. 요 값이 사가 나왔다는 소린 거잖아. 그럼 우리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가 뭐죠? 삼분의 파이겠네. 그럼 코사인 삼분의 파이에다 a 곱하고 b 더하라는 거야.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특수각이니까 우리 값 알아요. 얼마? 그치, 이분의 일. 그럼 이분의 일 a 플러스 b가 사라는 소린 거네요. 첫 번째 식에서 세 번째 식을 빼보자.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고요. 이분의 일 a 더하기 b가 사예요. 둘이 빼버리면 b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a가 마이너스 육 요렇게 되나? 음, 그럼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 그럼 얼마예요? 사 나오겠네. 그럼 a는 사일 거고요. b는 첫 번째 식에다 대입하시면 되겠죠. 첫 번째 식에다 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인 거니까 b는 얼마? 이 이렇게 나오나요? 음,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p를 하세요 그랬으니까 a가 사고 b가 이고 p가 일이니까 더하면 얼마다? 칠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조금 복잡하지? 근데 우리 문제 풀어봤지만 이런 문제 상당히 많이 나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것도 연습을 해보셔야 해요. 그 다음 예제 육 번. 자, 예제 육 번. 그래프 주어지고 지금 두 가지 유형이야. 예제 오 번처럼 함수 식이 주어지고 주기, 최대, 최소, 그리고 지나는 점 주어지고 미지수 찾으라는 값이 나오는 반면에 지금 예제 육 번처럼 그래프가 주어지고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가 주기를 찾고 최대, 최소 찾고 뭐 지나는 점 찾고 이렇게 하는 유형이 있고 요 두 가지 유형만 기억을 해주면 돼. 그럼 여기서도 첫 번째 우리 최대 최소 주어져 있잖아. 최대값이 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라는 거. 그럼 우리 식 세울 수 있죠. 최대값 어떻게 된다 그랬어? 그치, a 더하기 d 얘가 얼마다? 이다라는 식 하나라. 그 다음에 최소값 마이너스 a 더하기 d가 마이너스 사라는 소리라. 여기 a가 영보다 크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절대값 안 따지고 그냥 하는 거야. 자, 그럼 두 식을 더하면 a 없어질 거고 이디가 마이너스 이 되니까 d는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요. a는 그럼 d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넘기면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a 값이랑 d 값은 찾았어. 두 번째는 주기를 가지고 따지자. 주기는 그래프에서 요거 같은 시작점, 음, 여기 이에서 시작해서 이에서 끝나는 요게 한 서클이겠죠. 어, 그럼 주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사분의 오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 뺀 거. 이게 주기가 되겠네. 한 서클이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음, 그럼 얘는 우리 원래 코사인이 이 파이였잖아요.
그걸 뭘로 나누면 된다? X 앞에 곱해진 숫자 b로. B가 양수니까 얘도 절대값 안 쓸게. 그럼 사분의 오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 빼면 사분의 사니까 파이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b 값은 얼마? 그치, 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자, 그럼 이제 c 값만 찾으면 끝나겠네요. 자, c 값을 찾으려고 우리가 점을 하나 찾자. 지나는 점 어디로 따질까요? 간단한 거. 여기 제일 먼저 나, 앞에 나오는 거 찾을게요. 사분의 파이 콤마 이라는 점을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사분의 파이 콤마 이를 대입하면 y가 이일 때 a값 우리 삼이라고 구했으니까 삼 코사인 b값이 이였으니까 이 곱하기 x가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우리 c를 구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더하기 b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이었지? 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우리 간단히 하자. 삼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c, 요거 이렇게 약분할 수 있으니까 걔는 요 마이너스 일 요로 이렇게 넘길 수 있잖아요. 그럼 삼 되겠네요. 그럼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c가 일이 된다. 그럼 코사인 얼마가 일이 나오는지를 찾으면 되잖아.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c는 코사인 일이 어땠죠? 코사인 영이 일일 거고요. 그 다음 다시 돌아서 이 파이일 때도 일이 나올 거고요. 근데 지금 c라는 애는 영이랑 파이 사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파이일 땐 안 되겠네? 그러면 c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A, B, C, D 곱해라 그랬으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해라. 그럼 이, 이 약분되고 뭐가 된다? 마이너스 삼 파이 이렇게 답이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 할 수 있겠어요? 음, 그래서 삼각함수의 그래프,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정의역, 치역, 주기, 그리고 탄젠트 함수는 점근선의 방정식까지 요거 다 머릿속으로 한번 다시 정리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어보는 거야. 삼각함수는 친구들이 조금 어려워해서 여기까지 끊을 거야. 삼각함수 그래프 끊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 성질에서 바꾸는 거 찾고 그 다음에 방정식 찾고. 여기는 조금 애들이 힘들어해서 선생님이 세부적으로 잘랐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시 공부해서 하고 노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도 수고했어.